안녕하세요. 북클럽 처방전123. 오늘 함께할 이희정입니다. 초등학교 국어학습 비법이 따로 있나요? 라는 주제로 초등국어 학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머님들 모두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좋겠죠. 그럼 공부를 잘하려면 어떤 과목을 잘해야 할까요? 오늘의 첫 번째 처방전입니다. 국어의 기본 능력이 잘 갖추어져야 다른 학습도 잘 이루어집니다. 국어가 모든 과목의 기본이 된다는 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국어는 우리말이라 특별히 공부할 필요가 없을 거라 생각하기 쉽지만 어휘력, 이해력, 독해력과 같은 풍부한 언어 능력을 키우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찍부터 주의를 기울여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 최근 서술형 평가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질문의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을 논리 정연하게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국어 실력 뒷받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언어 능력이 잘 길러진 아이가 다른 교과 수업을 들을 때도 선생님의 설명을 잘 이해하고 공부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도 갖게 되겠죠. 그럼 함께 학년별 단원 구성을 살펴볼게요. 예비초를 대상으로 독서 교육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한글은 꼭 떼고 가야 하나요? 인데요. 부모님들의 이런 걱정 때문에 2015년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입학 초기 한글을 전혀 모른다는 전제하에 수업을 진행합니다. 모든 1학년 1학기 교과서는 글자 수를 최소화하고 듣기, 말하기 중심으로 구성해서 한글을 모르더라도 수업을 듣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했어요. 교과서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바르게 앉기, 연필 잡기입니다. 그 다음 자음, 모음을 배우고 받침 없는 글자와 받침 있는 글자 순서로 차근차근 한글을 배우도록 합니다. 2학기가 끝날 때는 아이들이 직접 겪은 일을 간단한 문장과 그림 일기로 표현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2학년 때는 친구들 앞에서 자신 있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 듣는 사람의 기분을 생각하며 대화하는 법을 배웁니다. 또 등장인물이나 글쓴이의 마음을 생각하며 읽기와 소개하는 글, 부탁하는 글, 자신이 겪은 일을 글로 쓰는 활동도 해봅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겪은 일을 시나 노래로 표현해보고 이어질 이야기를 꾸미거나 인형극, 공연도 해봅니다. 자, 3학년에 올라가면 달라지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독서입니다.
2015년 국어 교육 과정에서는 독서 교육을 강조하며 한 학기 한 권 읽기라는 독서 단원을 특화했어요. 국어 시간에 자유롭게 책을 선택하고 끝까지 읽은 다음 친구들과 생각을 나누며 다양한 표현 활동을 하게 됩니다. 3학년 1학기, 2학기에 가장 먼저 배우는 첫 단원이 이 책을 직접 골라서 한 권을 읽는 것인데, 문제는 아이들이 읽고 싶은 책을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만화책만 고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 평소 가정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관심 있는 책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읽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고학년이 되면 국어 지문이 길어지고 비문학 비중이 높아지며 쓰기 내용도 어렵고 길어져요. 내용을 살펴보면 생각과 느낌을 나누기, 내용을 간추리기, 사실과 의견 구분하기, 제안하는 글쓰기 등 학습이 급격히 심화됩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글을 읽고 문제를 푸는 연습이 필요하고, 신문을 읽고 자신의 의견을 정리하거나 모르는 어휘사전을 찾아 예문까지 써보면서 쓰기 능력을 기르는 것이 좋아요. 지금까지 학교에서 배우는 국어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국어학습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네, 모두 알고 계시죠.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중요한 국어학습 비법은 바로 독서죠. 전 과목의 도구 교과인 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공식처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독서를 통해 아무리 길고 어려운 지문을 읽어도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과 사고력을 키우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책을 많이 읽은 아이가 국어 공부에도 자신감을 보이겠죠. 아이가 평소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구성해주고 책을 꾸준히 읽도록 격려해주세요. 독서 시간을 늘리는 것이 언뜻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친구보다 느리게 가는 것 같지만 뇌의 용량을 차곡차곡 늘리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곧 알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 처방전입니다. 일기 쓰기로 표현력을 길러주세요. 많이 읽는 것만큼 많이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교 수업만으로는 체계적인 글쓰기 성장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일 일기 쓰기가 중요한데요. 초등학교 시절에 일기 쓰기가 바탕이 되고 중고등학교 내신 서술형 평가에 대비하게 되고 대입 논술과 대학 리포트, 취업 자소서까지 이어집니다.
평생을 활용하게 될 중요한 무기인 글쓰기 실력을 좌우하는 것이 초등학교 때 쓰는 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사실 많은 아이들이 일기 쓰기 귀찮아하죠. 있었던 일을 정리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일기 쓰기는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글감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아이와 대화를 나누며 그날 기억에 남는 사건이나 상황을 찾아보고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자세히 이야기하며 일기에 쓸 글감을 찾도록 도와주세요. 일기는 꾸준히 쓰는 것이 중요하니까 맞춤법에 집중하기보다는 아이가 느낀 감정과 생각을 격려해주고 잘 쓴 점을 칭찬해주세요. 또 목표한 만큼의 분량을 채우는 일기 쓰기도 중요합니다. 취학 전 그림 일기를 쓰는 것부터 5에서 6학년까지 권장 분량을 마치는 글쓰기 훈련은 우리 아이의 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국어를 잘하려면 책만 많이 읽으면 되겠네요. 북클럽 처방전 1, 2, 3을 꾸준히 보고 계시는 책 육아에 관심 있는 우리 어머님들이 이미 답을 알고 계시죠. 다양한 영역을 책을 골고루 많이 읽어야 한다는 거. 체계적인 국어학습을 위해서 언어, 국어 영역에 도움이 되는 책들도 있습니다. 한 걸음 먼저 국어에서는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능력을 체계적으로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줘요. 덜덜이의 말도 안 되는 모험에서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어려운 주인공이 문제를 해결해가는 이야기를 읽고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공감하면서 듣고 말하도록 하는 내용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희의 보물상자에서는 주제별로 다양한 어휘를 제시해서 책을 읽으면서 어휘력이 풍부해지도록 도와줍니다. 아빠 수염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야기 속 주인공이 작성하는 아빠 수염 관찰 기록문을 보면서 다양한 갈래별 글쓰기를 간접적으로 접하고 직접 글쓰기를 해볼 수도 있어요. 오늘 국어학습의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첫 번째 처방전, 전과목의 도구 과목인 국어 공부의 핵심은 독서입니다. 두 번째 처방전, 글쓰기의 핵심은 일기 쓰기입니다. 오늘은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직접 골라보도록 하고 함께 읽고 이야기도 나누고 엄마랑 같이 책 읽은 이야기로 일기를 써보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